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남구체육회 지도자 이태영,
최혁주,
배영호 지도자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모두 동호인분들, 우리 주민들 모두 체육 활동하는 것이 많이 두렵다고 느낄 것 같은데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체육 활동을 완전히 중단하기보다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면서 축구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희와 함께 많은 축구 훈련을 함께 하시고 즐거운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오늘 배울 컨트롤입니다. 보면은 제가 지금 축구공을 놓고 있는 게 뭐냐면은 우리 흔히 마트에서 수박을 사게 돼서 수박을 담아주는 그런 바구니입니다. 공에다가 놓고 축구 훈련을 재밌게 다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인스텝으로 볼 컨트롤을 할 건데요. 인스텝이라고 하면은 발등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컨트롤을 하는데 공이 앞으로 차고 그 상태로 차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공의 회전이 돌아가면 안 됩니다. 공이 최대한 무회전 방식으로 회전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인사이드를 할 건데, 인사이드 컨트롤 할 때는 우리가 그전처럼 우리가 인스텝을 차는 것처럼 앞으로 하게 되면은 인사이드는 우리 몸의 신체 구조상 옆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공이 어떻게 가겠죠? 안쪽으로 휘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사이드 컨트롤 연습을 할 때는 몸을 약간 왼쪽으로 회전을 시킨 상태에서, 항상 축구는 몸에 힘을 주면 안 되겠죠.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심화적으로 우리 파트너와 함께 더 재밌는 훈련을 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은, 자, 여기서 발리슛 연습도 할 수가 있어요. 자, 발리슛 연습, 옆에서 발리슛, 발리슛 좋습니다. 한 번 더. 오케이. 자, 이번에는 패스 훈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챕터 두 번째 우리가 패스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패스의 세 가지를 배워볼 건데요. 자, 인사이드는 먼저 기본적으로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일단 중심축이 정확히 딱 짚어져야 돼요. 공과 발 사이에는 주먹 한 개가 알맞게 들어가는 정도가 정확한 위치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디딤발이라고 하는데요. 이 디딤발은 우리의 방향키 역할을 합니다. 디딤발이 이쪽을 향하게 된다면 공은 이쪽으로 갈 것이고, 디딤발이 안쪽으로 가면은 공은 또 안쪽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인사이드를 할 때는 자, 앞꿈치를 들어준 상태에서 복숭아뼈 아랫부분, 이 아랫부분을 맞추는 건데요. 우리 모든 운동은 자세가 좋아야 됩니다. 똑바로 서서 하는 것이 아니라 무릎을 약간 구부리세요. 무릎을 약간 구부리고, 자, 팔을 피시고 팔을 들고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훈련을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세요. 자, 컨트롤하고 앞꿈치 들고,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in front 패스를 할 건데요. 회전을 줄 거예요. 공의 회전을. 자, 공의 회전을 주기 위해서는, 자, 우리가 엄지발가락부터 이용해서 차례대로 공을 지나가면서 공의 회전을 주는 겁니다. 다리를 이용해서 회전이 지나가는데 공을 절반을 나눕니다. 절반을 나눠서 오른쪽 면을 그대로 쭉 지나가서 공의 회전을 줘서 패스를 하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공이 약간만 회전 돌아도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부터 회전이 이렇게 이쁘게 돌아가면 너무 좋겠죠. 근데 하지만 항상 욕심을 부리면은 큰 화를 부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간단하게 회전이 들어가도 돼요. 이것도 성공이에요. 왜? 회전이 돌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연습하다가 점점점 넓혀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내가 어느 정도 되겠는데? 그럼 그때 멀리 쭉 가주세요. 자, 항상 움직이고 팔 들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팔 들고 움직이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은 우리가 아웃 프론트. 제가 방금 전에 설명한 in front 패스 방법이랑 똑같아요. 하지만 바깥쪽으로. 이번에는 아까 전에 우리가 엄지발가락으로 했다면 이번에는 새끼발가락 쪽부터 쭉 이용해서 공의 회전을 줄 겁니다. 가까운 거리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먼 거리로. 그리고 처음부터 많은 회전량을 주려고 하지 말고 살짝만 회전이 돌아가도 성공입니다. 자, 챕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축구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슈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슈팅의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은 공이 회전이 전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날아가면서 골키퍼에게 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올바른 슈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이 회전이 없이 무회전으로 공이 날아오게 된다면 공기의 저항을 받기 때문에 골키퍼가 굉장히 막기가 힘듭니다. 하는 조건은 첫 번째는 우선은 발목이 고정이 돼야 돼요. 공을 맞추는 부위, 공과 내 발등에 맞는 면적이 크면 클수록 공의 회전이 덜 들어가고요. 면적이 적은 곳으로 공을 때리면은 공의 회전이 더 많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면적이 넓은 상태에서 공을 때리면 공이 그만큼 회전을 안 준 상태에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상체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 슈팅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다리가 많이 올라오겠죠. 공이 직진성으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위로, 위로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슈팅은 상체를 숙이셔야 돼요. 발등, instep이라고 합니다. 이 끈을 들어가는 바깥쪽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아웃 프론트, 완전 바깥쪽을 아웃사이드, 이 안쪽에 끈이 들어가는 부분을 in front, 완전히 안쪽을 우리가 인사이드라고 말합니다. 근데 하지만 우리가 무회전 슈팅을 하기 위해서는 in front, 이 in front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슈팅을 하게 될 겁니다. 축구는 절대 처음부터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항상 우리 친구들을 지도할 때 처음부터 잘 되면은 여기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한국에 있을 수가 없어요. 다 유럽 무대에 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반복적인 훈련 연습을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 역시도 처음에 축구를 배울 때는 아예 공 맞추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축구도 마찬가지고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겠지만 반복적인 훈련이 가장 중요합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이렇게 힘든 상황이지만 우리 모두 건강한 신체 활동을 가꾸면서 즐거운 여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남구체육회 지도자 이태영.
체육중 배영호 지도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